일억 오천만 파운드요? 돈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런 선수 어디에서도 못 구합니다. 유럽 사 대 리그 전반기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살라와 홀란드가 꽉 잡고 있던 프리미어리그 득점 순위에 당당히 이름을 올린 남자가 있습니다. 마치 메시 호날두가 양분하던 과거 라리가의 도전장을 내밀던 라다멜 팔카오 선수가 떠올랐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인간계 최강에 도전하는 선수 알렉산더 이삭 이야기입니다. 이삭은 스웨덴 대표팀에서 활약 중인 스트라이커입니다. 구십구 년생의 젊은 나이이자 전성기에 접어들고 있는 나이예요. 이 선수는 올 시즌 벌써 열일곱 개의 공격 포인트를 리그에서 기록 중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수많은 축구팬들을 놀라게 만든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프리미어리그의 또 다른 석유 자본의 출현 소식이었죠. 뉴캐슬은 본인들에게 주어진 막대한 자본을 아주 영리하게 활용합니다. 인수 후 첫 이적 시장에서 트리피어, 댄 번, 크리스 우드, 맷 타겟 선수를 데려오면서 팀을 두껍게 만들었죠. 심지어 이 이적 시장은 겨울이었고요. 이듬해 이적 시장을 제대로 준비했던 뉴캐슬의 픽은 지금 와서 돌아보면 백발백중이었습니다. 알렉산더 이삭, 스벤 보트만, 닉 포프, 앤서니 고든을 합류시키면서 세 번의 이적 시장 동안 무려 약 사천억을 쏟아붓습니다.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이십이 이십삼 시즌 맨시티, 아스날, 맨유에 이어 프리미어리그 사 위의 팀을 위치시키며 공이 공삼 시즌 이후 이십일 년 만에 챔피언스리그로 향합니다. 그들이 선택한 선수들 중 가장 큰 금액이 필요했던 선수는 다름 아닌 알렉산더 이삭이었습니다. 지금 와서 보면 이만한 공격수는 많지 않아요. 그렇지만 당시에 이 선수는 어땠을까요? 이삭을 영입하기 위해 뉴캐슬은 육천만 파운드를 지출했습니다. 한화로 천억이 조금 안 되는 돈이에요. 이는 뉴캐슬의 클럽 레코드에 해당했습니다. 당시에 레알 소시에다드에서 뛰고 있던 이 어린 선수를 많은 축구팬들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축구를 오래 봐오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누구나 인정하는 재능이었어요. 하지만 이적이 이뤄지기 직전 시즌 서른두 경기 동안 여섯 골을 기록했던 이 선수를 보면서 의심하는 시선들도 많았습니다. 뉴캐슬은 절대 당첨이 확정된 복권을 긁었던 건 아니에요. 그렇다면 그들은 이삭에게서 무엇을 보고 이렇게나 과감할 수 있었던 걸까요? 이 선수의 장단점들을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백구십이 센티미터의 큰 키를 가졌음에도 민첩하고 유연합니다. 볼을 다루는 기술 역시 훌륭하고요. 거의 양발에 가깝다고 보여질 만큼 약발에서 이루어지는 패스와 슈팅 퀄리티도 보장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전술에 구애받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포처로서의 역할, 측면까지도 본인이 이동하면서 동료들에게 공간을 만들어주는 역할 모두 훌륭히 소화해냈죠. 사실상 소시에다드 시절부터 이미 육각형의 틀은 잡혀 있었습니다.
그래도 단점을 굳이 한번 뽑아봤습니다. 박스 바깥에서 과감한 슈팅 시도는 거의 하지 않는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신장을 백 퍼센트 활용하지는 못하고요. 오히려 기술과 라인을 부수고 들어가는 움직임들을 통해서 차이를 만들어 나가는 데 집중했었죠. 젊은 시절의 즐라탄, 티에리 앙리, 피에르 에메릭 오바메양 같은 선수를 떠올리신다면 약간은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세 명의 선수들은 다 다른 스타일을 가진 선수들이지만 이들의 향기가 분명히 이삭에게서 느껴집니다. 확실한 단점이 하나 있긴 해요. 유리몸이라고 불려도 할 말이 없어요. 부상 빈도가 잦습니다. 하지만 이는 그의 플레이 스타일 때문이라고 생각하기도 해요. 제 이야기를 듣고 어떤 느낌이 오시나요? 맞아요. 지금 뉴캐슬에서 보여주는 모습 그대로입니다. 아주 크게 발전한 것은 맞지만 전체적으로 이미 지금 같은 유형의 선수가 될 만한 재목은 갖추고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거창하게 인간계 최강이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만 메시, 호날두로 대표되던 시대가 끝난 후 그들만큼 압도적인 스타는 젊은 세대 중에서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앞서고 있는 선수를 뽑자면 음바페, 홀란드 정도가 많이 거론되죠. 메호 시절의 레반도프스키, 수아레즈, 벤제마, 해리케인 같은 공격수들처럼 인간계를 대표할 만한 포워드들은 누가 있을까요? 언급할 수 있는 선수들은 많아요. 살라는 세대가 다르고 이미 인간계에서는 아득히 멀어져 있기 때문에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자료를 만들 때 바로 기억에 나는 선수들을 몇몇 첨부한 것뿐이지 이 선수들 외에도 좋은 선수들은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요케레스, 세슈코, 오시멘, 오마르 마무시 같은 경우에는 팀을 옮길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있기에 이적 시장 시즌이 다가오면서 더 많은 이야기거리들이 나옵니다. 근데 딱히 시장에 나올 것 같지 않은 선수가 가장 뜨거워요. 이삭은 프리미어리그 상위권 팀들이라면 너무나도 탐낼 수밖에 없는 선수입니다. 당장 아스날 같은 경우에는 이삭 같은 공격수가 향한다면 어마어마하게 많은 문제들이 순식간에 해결될 거예요. 이삭은 전술에도 구애받지 않는 선수이자 피엘에서 검증된 선수임을 이미 온 세상에 보여줬기 때문이에요. 구단은 절대로 이삭을 헐값에 내어줄 이유가 없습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영국 매체에서는 팀이 책정한 몸값이 이천억을 상회할 것이라고 바라봤고요. 이십구일 텔레그래프에서는 일억 오천만 파운드라는 무시무시한 이야기까지 나옵니다. 사실상 팔지 않겠다고 선언한 겁니다. 이삭은 들여다보면 볼수록 대단히 많은 강점을 가진 선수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써놓은 나머지 세부 스탯들은 눈으로만 참고해 주셔도 되지만 기회 창출 능력에 대한 이야기는 해봐야 할 것 같아요. 동일 포지션의 선수들은 비교군에 들어오지도 못할 정도로 압도적인 상위 일 퍼센트입니다. 이로 인해서 뉴캐슬은 후방에서는 기마랑이스, 전방에서는 이삭, 이렇게 두 명의 플레이메이커를 활용할 수 있다는 비대칭 전력을 갖게 됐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선수가 연계에만 치중된 선수인가요? 절대 아니죠.
구십 분당 기대 득점값이 영 점 칠이 골인 선수예요. 그리고 실제 그라운드 위에서는 엑스지 값보다도 더 많은 찬스를 살려냈죠. 카라바오컵 사 강 일 차전에서 기록한 득점까지 더한다면 현재 여덟 경기 연속 득점 행진을 이어나가는 중입니다. 일억 오천만 파운드요? 물론 구단이 지금 재정 관련 이슈가 아예 사라진 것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이런 선수는 팔아서는 안 돼요. 저는 확신합니다. 이번 세대 넘버나인 계보의 한자리를 굳건히 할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해요. 수많은 재능들이 즐비한 유럽 축구에서 다음 세대의 레반도프스키, 수아레즈, 벤제마 같은 선수가 누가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주 유력한 도전자 알렉산더 이삭의 활약을 주목할 이유는 충분합니다.